안녕하십니까. 하수와 고수의 결정적 차이점을 어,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에, 갖겠습니다. 음, 어떤 특정 장면에서 고수는 어떤 발상을 하고 하수들은 어떤 발상을 하는지 에, 그 차이점을 분석하는 시간인데요. 자, 실전을 보시면 백, 에, 백이 붙여 뻗자 흑이 에, 삼삼에 에, 들어간 장면입니다. 음, 자, 요 장면에서 음, 고수들은 어, 그러니까 요 장면이면 이제 백이 에, 선택에 고민이 되는 장면입니다. 왜냐면 이쪽을 막아가지고 위쪽으로 연결을 차단할 것인지, 이쪽을 막아서 에, 이 돌의 연결을 차단할 것인지, 이거를 이제 에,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을 막을 건지 이쪽 막을 건지, 예, 요걸 이제 예, 차이점을 이제 그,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고수들은 뭘 생각하냐면 항상 어, 주변 배석 관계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음, 뭔가 중복, 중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중복은 비효율의, 예, 효율, 비효율의 대표적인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중복이 되는 거를 되게 피합니다. 그런데 하수들은, 하급자들은 어, 당장에 뭔가 가시적인, 눈에 당장에 뭔가 보이는 성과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애초에 이 돌을 지금 협공을 가지고 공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돌을 어떻게든지 협공을 했기 때문에 공격을 하는, 예, 공격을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를 이렇게 막았는데, 예, 고수들은 절대 예, 공격적인 생각에서 이쪽을 막질 않습니다. 실전을 보시면, 자, 넘고 계속해서 예, 끼워 이었습니다. 예. 자, 이후에 이제, 어, 이었는데요. 잇고, 예, 잡는 것까지가 실전입니다. 자, 이 진행은, 어, 요 진행은 백이 굉장히 아주 나쁩니다. 아주 나쁩니다. 왜 아주 나쁘냐면 이건 대표적인 중복의 기본형입니다. 중복. 예? 자, 요 모양은 나중에 젖혀 있는 게 더 선수지 않습니까? 그럼 이어야 돼요. 그러면 돌을 지금 두 개, 네 개, 여섯, 여덟, 열 개를 투자해 가지고 한 점 잡고 한 열 집 만든 겁니다. 예, 열 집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열 개를 투자해서 한 개의 돌을 둘 때마다 한 집씩밖에 못 만든 중복의 아주 대표적인, 예, 그런 모양이거든요. 바둑은 망한 겁니다. 이게. 예, 돌이 망, 이게 바둑 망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돼가지고는 한 점을 잡았지만, 예, 잡고서도 망하는 결과를 초래한, 예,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수들은 절대 이 중복이 되는 모양을 절대적으로 피합니다. 그러니까, 음, 여기 돌이, 에, 뭔가 이 돌을 잡더라도 간격이 좁아서 중복이 된다 라는 판단을, 에, 즉각적으로 하기 때문에 절대 이곳을 막질 않습니다. 그러면 고수는 어떻게 두느냐? 무조건 여기를 막습니다. 예, 무조건 여기를 막고 넘겨줍니다. 예, 중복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예, 잡아놓고 천천히 두텁게 두는, 음, 바둑이, 예, 있을 수 있고, 음, 다음 이제 백이 노리는 거는, 예, 흑이 손을 뺄 경우에 여기 치중 가는 수가, 예, 통렬한 놀이입니다. 여기 치중 가는 수 막을 수가 없어요. 예, 끊겨버립니다. 예, 잡혀버리니까 큰일 나죠. 그러면 이제 막지를 못하면 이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예, 요거를 이렇게 넘어가면 흑 전체가 미생으로, 예, 몰려버리는, 예, 그런 참혹한 결과를, 예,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 백이 잡을 때 흑은, 예, 여기를 치받아 가지고 올라갈 때 선수로 여기 치중 가는 약점을 없애든지, 이건 안 되죠. 못 넘어가니까. 예, 선수로 이렇게 치받아서 뭔가 약점을 없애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치받게 되면 부분적으로 이제 올라선 이 모양이, 백 모양이 굉장히 힘이 센, 예, 힘찬 모양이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는 흑이 악수입니다. 손해입니다. 백 모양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꼭 선수를 잡아야 될 경우는 이렇게 치받는 것이, 예, 좋은 수입니다. 자, 선수가 급하지 않는다면, 예, 이렇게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예, 입구자. 자, 올라오면 그때 이렇게 머리를 내밀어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자, 이제 치중하는 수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막아버려도 됩니다. 이게 호구로 끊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치중하는 수가 성립되지를 않습니다. 아무튼 백은 이런 변화를, 어, 고려해서 이쪽으로 막고 넘을 때, 예, 튼튼하게 잡고 다음에, 예, 뒷맛을 노리는, 예, 이런 진행을, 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복은 절대, 예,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상황에 따라서는 백이 이곳을 이렇게 두질 않고 전투력이 강하다면 곧바로 치중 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넘으면, 예, 이으면 넘어서. 음, 여기가 지금, 예, 잡아져 있지 않기 때문에 백도 뭔가, 어, 아주 뭐, 음, 아주 유리한 싸움이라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일단 기회 흑 넉점이 미생마로 저 쫓기기 때문에 이거는, 음, 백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둘 수 있는, 어, 그런 갈림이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 고수들은 삼, 삼에 들어오면 절대적으로, 어, 잡을, 한 점을 잡을 욕심에 이렇게 막지 않는다. 이거는 중복의 대표적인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둔다는 것입니다.
음, 요게 사실 이제 뭐 이렇게 넓게, 아주 넓게 협공이 되어 있다면, 자, 이런 모양이라면 이거는 얘기가 좀 틀려질 수 있어요. 이거는 어, 요렇게 이제 진행이 어, 된다면, 음, 여기 이제 간격이 좀 넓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에, 백의 입장에서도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큰 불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어, 흑의 실리가 에, 크다 라는 음, 평가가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어, 흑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무튼 이런 경우 넓은 경우에는 하변의 벌림이 넓은 경우에 이렇게 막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 실리가, 아, 뭐가 좀 너무 흑의 실리가 크다면 이렇게 막아서, 어, 이렇게 잡는, 어, 이런 진행도, 어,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음, 이것도 백이 뭔가 고려를 하는 상황에서 한 칸 역공에 에, 붙여 뻗었고 삼삼 들어갈 때 이렇게 막는, 어, 여기를 막는 이런 진행은 고수라면 절대, 에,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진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제 수순이 진행되는 과정에 여기서 이제 여기를 이었는데, 어, 이 수는, 음, 어, 호구 치는 것이 정수입니다. 자, 여기를 잇게 되면 사실은 여기 이제 하나 끊어두는 것이 정수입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세요. 잡을 수는 없죠? 단수 치고, 예, 잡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끊는 돌을 잡지 못하고 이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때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면 백이 굉장히 두터워집니다. 아주 두터워져요. 자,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이때 또 여기 내려 호구자리 급소를 두는 것까지 또 선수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 모양은 아무리 봐도 백이 너무 중복이기 때문에 어떻게 둬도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애초에 아주 극심한 중복이 되는 상황을 애초에 만들지 않는 발상, 이게 이제 고수의 발상이고, 어, 하수를 면하기 위해서는 또 이러한, 음, 중복을 피하는 발상이 꼭 필요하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